반갑습니다. 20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힘내서 보시겠습니다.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협을 신령과 진정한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왕의 왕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5년 한 해를 허락하시고 저희들이 1년을 보내며 오늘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년 동안 저희들을 지켜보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찬양 그리고 감사의 예배 드리고자 합니다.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로 진심으로 간절히 예배 드리고자 하는 마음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찬양과 기도 가운데 하늘 보좌를 펴시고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드리는 경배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성도 모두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누리며 복을 누리는 한 주간 보내실 수 있도록 영적으로도 충만한 한 주간 되도록 이 예배 시간에 저희들을 먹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앉으셔서 찬양 시간 갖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그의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순하신 예수 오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리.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저 늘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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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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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지 그 위에 오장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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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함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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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균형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김양경 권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2025년 마지막 주일 예배 저희들 예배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예배하는 저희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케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우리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니 너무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죄와 허물이 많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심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들 혁신교회에서 한 가족이 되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심도 너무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성탄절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저 성탄이라는 절기에 맞춰서 기쁘고 그저 저들의 흥에 겨워 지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아기 예수님이 없는 성탄절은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저희가 압니다. 저희들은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저희들의 죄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생명까지도 내어주신 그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진정으로 감사하는 이 절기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하나님 저희들 너무나도 가슴이 벅차고 하나님 앞에 그 크신 은혜에 너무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단지 즐기는 성탄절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새로워지는 이 성탄절을 지낼 수 있게 우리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희 혁신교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윤철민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이 혁신교회 목회 사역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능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 혁신교회 성도들 또한 우리 목사님의 목회 사역에 잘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교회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가는 우리 서귀포 혁신교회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감사드리옵는 것은 저희들의 혁신교회가 아직 연약합니다. 저희 혁신교회를 위해서 물질과 기도로 후원하는 많은 분들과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다 갚지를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 갚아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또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죄에 대해서 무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살아갈 동안에 매 순간순간마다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 죄가 되지 않는지 깨달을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저희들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이 말씀을 잘 들어서 이 말씀의 능력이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또한 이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서귀포혁신교회 성도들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뜻 가운데 믿음으로 잘 자라는 저희 혁신교회 성도님들로 우리 하나님께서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보 뒷면 교회 소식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신년예배 드립니다. 신년특별감사헌금 봉헌합니다. 그리고 신년예배 시 성찬식 거행합니다. 다음 주 예배 후에 2025년 결산, 2026년 예산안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26년 달력 전도용으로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광고 없으시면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